사진이라는 신문물이 이 땅에 들어와 하나의 문화로, 예술로, 그리고 산업으로 자리 잡았고 문화산업의 뿌리산업으로서 성장해왔습니다. 이제는 K-포토를 향해 발전해가는 사진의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 1860년대 굳게 닫혔던 조선의 문틈으로 사진이라는 낯선 빛이 스며들었습니다. 개화파 지식인들은 사진을 통해 서구의 발전상을 확인하고 사진이야말로 조선의 문화 발전을 이룩할 강력한 도구임을 직감했습니다. 사진 기술 도입을 위해 김옥균은 일본인 사진사를 직접 초빙했고 김윤식은 중국에서 기술 도입을 시도했습니다. 1884년 일본에서 정식으로 사진술을 배운 지운영은 고종의 어진을 직접 촬영하며 사진을 황제가 공인하는 기술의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김용호는 최초의 사진 촬영을 위한 촬영국을 열었고 황철은 궁궐과 격동기 조선을 담는 기록사진의 길을 열며 사진의 또 다른 지평을 열었습니다. 1907년 당대 최고의 서화가 해강 김규신은 천연당 사진관을 개업함으로써 사진관 시대를 열었습니다. 고종 황제와 순종의 어진 등 황실을 촬영하며 황실 사진가로서 영예를 얻으며 사진관이 국가의 역사를 기록하여 역사문화의 유산을 남겼습니다. 나아가 신문 광고, 여성 전용 촬영 공간 등 파격적인 경영기법을 도입하여 사진을 문화이자 산업으로 발전시키는 결정적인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일본인 사진관들이 상권을 장악하던 시절 일본 사진사에 맞서 선배 사진인들은 1926년 경성사진사협회를 창립하여 위대한 저항을 시작했습니다. 해방 후 그 정신을 이어받아 1946년 서울사진업조합으로 재건의 깃발을 올렸고 1955년 전국사진가연합회를 창립했습니다. 이후 우리 협회는 1963년 대한영업사진사협회, 1973년 대한직업사진가협회, 1997년 대한프로사진가협회, 2007년 한국프로사진협회로 변경하며 한국을 대표하는 사진협회임을 더욱 명확히 했습니다. 해강 김규신의 천년당 사진관은 사진관의 시작, 남현 박필호 고문 연우사진관은 대중사진문화의 시작, 박성열 이사장은 특소세 폐지와 저작권 보호를 통해 사진문화 발전의 초석을 마련했습니다.
한국 사진의 역사를 논할 때 70년간 쉼없이 달려온 우리 협회의 회보만큼 꾸준하고 생생한 증거는 없습니다.
시대의
1955년 사련회보로 첫 발행한 이래 1965년 광영, 1969년 PA라이프, 1971년 영사뉴스, 1977년 사단, 2006년 프로포츄레이트. 회보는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사진인들을 위한 사진계를 대표하는 정보의 메카였습니다. 1983년 윤병찬 이사장 주관으로 한국사진사 연구를 했으며 회보는 한국 사진계의 가장 길고 유일한 역사 기록물이 되었습니다.
정신을
1985년 12월 100호 발간, 1994년 4월 200호 발간, 2002년 8월 300호 발간, 2010년 12월 400호 발간, 2019년 8월 500호 발간. 사단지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소중한 기록유산입니다. 1955년부터 시작된 제1회 연수대회는 부산 해운대에서 개최하고 140명이 참가하였으며 강의 내용은 형모학, 인생과 예술, 오일과 브롬오일, 수세 처리 방법이었습니다. 1979년부터 시작된 학위사진 대학 강좌는 국내외 경제 전망, 비디오 촬영, 광고사진, 칼라 촬영, 칼라 현상 처리, 사진 수정 방법이었습니다. 1999년부터 시작된 대한프로사진 대학 강좌는 웨딩 야외 촬영, 디지털 장비, 저작권, 메이크업, 포토샵, 마케팅, 고급 인상사진, 베이비 사진이었습니다. 2003년부터 시작된 국제 프로사진 세미나는 CMS, 고객관리, 드론, SNS 마케팅, AI 프로그램 활용 등으로 지금까지 70년간 사진 기술의 발전을 도모하였습니다. 우리 손으로 우리 집을 짓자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선배들의 피와 땀, 그리고 모든 회원의 염원이 모여 마침내 위대한 결실, 회관 건립을 하였습니다. 1966년 김영상 이사장이 사진회관 건립준비위원회를 구성하였고 1983년 윤병찬 이사장이 기금모금운동을 재개하였고 1993년 이철규 이사장이 장안동에 첫 회관을 마련하는 기적을 이뤄냈습니다. 2004년 김병선 이사장이 군자동에 현재 신사옥을 건립하여 협회 발전의 굳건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사진회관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우리의 자존심이자 단결의 상징입니다.
2000년대 우리 사진계는 IMF와 디지털 혁명의 위기 속에서 세계로 눈을 돌렸습니다. 박성열 이사장은 일본과의 교류를 시작으로 장인 정신을 배웠고 또한 미국 PPA의 최고 강사들을 국내로 초빙하여 선진 기술 도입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세계 속에서 사진문화 한류라는 기회를 발견하여 K-포토의 우수한 기술력을 수출하는 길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70년의 역사를 기념하고 사진의 가치를 지켜온 발자취 위에서 이제는 미래를 열어갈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때입니다. 사진진흥법 제정을 통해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 대중지역문화의 선두주자로서 스스로의 가치를 인식해야 합니다. 사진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시대와 문화를 연결하는 언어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사진의 미래를 지키고 더 넓은 세상과 함께 호흡하며 다음 세대에게는 K-포토의 자랑스러운 사진 문화를 물려주는 것입니다.